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오늘도 이제 지난번에 이어서 아주 귀한 앨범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. 어, 제가 조금 전에 우, 이제 음악을 올려드렸는데 아마 많은 우리 국민들이 이 가수를 잘 모를 거예요. 박미성 씨라고. 어, 이분은 오십 년도 일월 일일생 대구에서 출생하셨죠. 그리고 아주 유복한 가정에서 노래를 참 잘하는 가수인데 그 당시에 칠십 년도 초니까는 그 당시에 우리나라 포크송이 막 시작할 때 나왔던 가수인데 이때 이 가수 나오는 시절에 먼저 알려진 분들은 아마 여러분 잘 아시는 꽃반지 끼고의 은희 씨. 그 당시에 많은 포크송 가수들은 무슨 음색이 청아하고 맑은 그런 음악, 음악이 많이 유행될 텐데 이 은희 씨하고 그 다음에 어, 박인희 씨라고 뚜아의 모아, 주로 이분들은 이제 뚜아의 모아 이런 분들은 이제 그 번안가요를 많이 불렀었죠. 예, 뚜아의 모아 일, 이, 삼 집인데 초반인데 굉장히 귀한 앨범이죠. 요때 어, 그 유니버설 레코드의 황우루 씨라는 그 기획자가 계셨었죠. 그 당시 이 칠십 년대에는 유니버설 레코드가 오히려 아주 굉장히 그 우리 가요 음반을 많이 낼 때인데 그 황우루 씨가 많이 기획해서 이런 포크송 가수들을 기획, 이제 발굴해 내시는 그런 분인데 그분이 기획해가지고 이분을 발견해서 칠십일 년도에 이 초반이 나오죠. 여기 노래 보면 제가 조금 좀 전에 이제 음악 들려드렸던 내 곁에만이라는 노래를 아마 여러분 많이 들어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. 그 노래가 아주 인기가 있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노래는 제가 음악을 안 틀어드렸지만은 세월이 가면이라는 노래도 또 아모아에서도 불렀고 아주 이, 이분들이 앞서서 앞뒤 이렇게 많이 불렀던 그런 가수인데, 그리고 그 당시에 아주 드물게 방희경 씨와 함께 이 박미성 씨는 그 싱어송라이터입니다. 요즘에는 흔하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귀-, 아주 귀했었죠. 직접 기타 연주도 하고 작곡도 하고 편곡도 하는 그런 아주 재능이 많은 가수인데 이분이 칠십일 년도에 이 음반을 내고 칠십오 년도에 아주 얼마나 자취도 없이 그냥 이렇게 잠적해 버리셨어요. 그래가지고 근황을 잘 모르는데 이 음반이 그러니까 많이 안 팔리기도 했어요. 그런지 모르지만은 요즘에 이거 구하려는 수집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참 이 음반 구하기 어려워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아마 굉장히 어마어마한 고가로 지금 거래되고 있는 앨범인데, 저는 참 이렇게 아주 운 좋게도 아주 거의 민트급으로 아까 잡음도 하나 없이 음반이 깨끗한 걸로 소장하고 있었는데 참 감사하죠. 그리고 어, 이분은 그 아까 은희 씨나 뚜아이 뭐 이런 분들은 그 제가 볼 때는 음색이 굉장히 맑지만은 또 따뜻하고 발성에 또 힘도 있습니다. 창법도 아주 굉장히 강하고, 그래서 그 아주 그 목소리가 참 사람 마음 편하게 하는, 그 요즘에 이분 이 음반이 왜 귀해졌냐면 이 박미성 씨의 음악이 다시 재조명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주 귀한 앨범인데 실물이 보기 어려운 거니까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. 이 음반이 그렇게 귀한 음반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짧은 시간이지만은 워낙 이 박미성 씨의 데뷔 앨범이 귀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박미성 씨 앨범만 소개하는 걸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